안녕하세요. 알알랩의 Lucius Choi입니다. 지난번에 Git 환경 설정할 때 단축키 설정하기가 빠졌습니다. 단축키 설정하는 부분을 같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분투 앱을 실행하기 위해서 어, 윈도우 키를 누른 다음에 U자만 입력해도 우분투 십팔 점 공사 앱이 에, 나타납니다. 이때 엔터를 눌러서 음, 우분투 shell, 여기서는 G쉘을 제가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G쉘이 보이게 됩니다. 자, 이때 윈도우의 윈도우 텐의 기능 중에 어, 창의 타이틀 부분을 마우스로 오른쪽 갖다 붙이면 이렇게 화면 전체 반 정도 위치하고요. 그때 왼쪽에 있는 음, 원하는 윈도우를 클릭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되죠. 자, 이, 이런 상태에서 작업하면 굉장히 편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자, 왼쪽에서 이렇게 체크아웃을 씨오로 줄여서 어, 사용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명령을 실행하고요. branch는 비알로 약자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어, 좀 전 이건 아니군요. 체크아웃을 엔터를 안 쳤군요. 예. 그 다음에 commit은 씨아이로 줄여서 사용할 거고, 그 다음에 status는 에스티로 줄여서 사용할 겁니다. 그 다음에는 마지막 stage 한 거를 취소하는 거, unstage로 복사가 다 안 됐나요? unstage로 작업하기 위해서 unstage로 예, unstage 명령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commit log를 보기 위해서 last라는 명령을 만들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에, git 작업이 편, 편해집니다. 어, status, 예, 물론 여기는 지금 git이 초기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 이후에 작업할 때 한번 사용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베이스 MySQL 대표적인 에, MySQL, PostgreSQL 두 가지를 실행하는 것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MySQL 설치하기 위해서 어, MySQL 서버, 클라이언트, 그리고 MySQL gem 설치할 때 필요한 어, 라이브러리, 예, 이 세 가지를 예, 실행할 겁니다. 설치할 겁니다. 여기 왜 다 뭐지? 다시 한 번 더 컨트롤 C, 컨트롤 Shift V, 예.
암호를 입력하고 예, MySQL 오 점 칠 버전 설치가 완료됐네요. 이제 MySQL 서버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service MySQL start로 해서 MySQL 서버를 시작합니다. 예, 서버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그 다음에는 MySQL root 계정에 암호를 지정하기 위해서 MySQL Secure Installation 어, 명령을 실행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뭐 개발 환경이니까 이 부분은 생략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MySQL 클라이언트를 어, 관리자 모드로 실행하겠습니다. 예, 제대로 설치가 됐죠? 그래서 status, 예, status 명령을 실행하면요, 이렇게 현재 상태에 대해서 정보를 알 수가 있습니다. MySQL 오 점 칠 점 이오 버전이 설치가 되어 있고, 현재 localhost의 root 계정으로 어, 접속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것 같이 일단 root로 접근합니다. 예, 암호는 일단 지정 안 한 상태죠. 그 다음에 use, use MySQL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현재 MySQL 데이터베이스의 user 테이블에 있는 user와 호스트, 그 다음에 플러그인 어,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root 계정이 예, localhost로 되어 있고, plugin은 auth socket, 나머지는 다 MySQL native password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root를 root 계정을 MySQL native password로 일단 바꿔서 자세한 거는 일단 검색해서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설명드리기엔 조금 버겁네요. 자, 여기서 예, 이렇게 되면은 아마도 auth socket plugin이 변경됐을 겁니다. 예, root가 MySQL native password. 자, 이 상태에서 flush privileges로 확인하고 exit 빠져나간 다음에, 자, 이제는 MySQL을 sudo를 쓰지 않고 MySQL 그래서 root로 바로 접근이 되죠. 굉장히 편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MySQL 클라이언트를 빠져나가서요. 자, 이 상태에서 MySQL을 이 시스템 user를 MySQL user로 추가하게 되면요. 그냥 MySQL 명령을 치면 클라이언트로 접속이 되게 됩니다. 자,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이제는 MySQL의 root로 접근이 쉬워졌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MySQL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해서 어, 여기서는 WSL user 어, 계정을 만들어 가는 거죠. Create user. 그래서 WSL user localhost identity 암호를 입력하고요. Identified by 암호를 지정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권한을 부여해야죠. Privileges one 점 투 WSL user localhost. 예. 그 다음에 plugin을 auth socket으로 지정해 줍니다. Update user set plugin auth socket where user W S L user. 예, flush privileges. 예, 그 다음에 빠져나갑니다. 자, 이제 MySQL 그냥 접근하면은 바로 들어왔습니다. 바로 들어오죠. 이때 현재 user는 WSL user localhost가 되겠죠. 예. 자, 다음은 Rails 프로젝트에서 데이터베이스에 연결할 계정으로 deployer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MySQL의 root로 접속을 한 다음에요. user MySQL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해서 어, user를 하나 만들, deploy user를 만드는 거죠. Deployer localhost identified by by 일, 이, 삼, 사. 예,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권한을 privileges on deployer localhost with grant option and flush privileges exit. 자, 이번에 MySQL deployer MySQL user deployer password. 예, 제대로 어, 생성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한글을 입력할 경우에는 한글이 깨집니다. 그래서 한글 입력할 때 깨짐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 MySQL my.cnf 파일에다가 이와 같은 어, 옵션을 추가해 줍니다. 그래서 이 파일의 위치를.